드시면 되는 음식, 드시면 안 되는 음식 같은 것도 아주 잘 설명해 드리니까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제 생각에는 만두랑 포도입니다. <laughs> 그래서 만두는 보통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만두 안에 여러 가지 그런 음식물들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만두가 좀 드시면 의사들이 어려워하는 음식이고, 그 다음에는 포도에 있는 포도씨 그리고 옥수수 씨 같은 씨 있는 음식들이 좀 드시고 오시면 할 때 시야가 좀 안 보이고 저희 기기도 망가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바른서울병원 내과검진센터의 조은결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병원에서 이제 대장 내시경 하시는 전반적인 과정들 좀 쉽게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일단 저희 병원에서 대장 내시경 하시게 되면 먼저 오셔서 장 비우는 약을 처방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장 비우는 약 중에 일반적인 일 번 저녁에 한번 드시고 새벽에 드시는 물약으로 드실 건지, 이 번은 요 알약, 알약으로 드실 건지, 삼 번은 새벽에 한 번만 드시면 되는 물약, 물약으로 드실 건지에 대해서 결정을 하시고 그날 약을 받아가시게 됩니다. 약을 받으시면서 몇 시에 뭘 잡수시고 몇 시에 어떻게 드시고 하시는 것을 저희 간호사님들이 다 설명을 잘 드리니까 그대로 하고 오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장을 깨끗하게 잘 비워주시고, 그리고 드시면 되는 음식, 드시면 안 되는 음식 같은 것도 아주 잘 설명해 드리니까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제 생각에는 만두랑 포도입니다. <laughs> 그래서 만두는 보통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만두 안에 여러 가지 그런 음식물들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만두가 좀 드시면 의사들이 어려워하는 음식이고, 그 다음에는 포도에 있는 포도씨 그리고 옥수수 씨 같은 씨 있는 음식들이 좀 드시고 오시면 할 때 시야가 좀 안 보이고 저희 기기도 망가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아침에 장을 잘 비우고 딱 오시게 되면 저희 이제 탈의실로 안내를 드리는데, 그때 대장내시경 옷을 갈아입으시게 되는데 대장내시경 옷은 좀 특이합니다. 실제로 쓰는 잘 세탁된 대장내시경 바지입니다. 대장내시경 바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잘 붙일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앞으로 가게 입으시고 요 대장내시경 장비 들어갈 수 있도록 이 문처럼 뚫려 있는 곳 요거 뒤쪽으로 오시게 잘 입으시면 되고요. 흡수도 잘 되고 저희가 매일매일 소독하고 하는 바지입니다. 요거 딱 입으시고 잠시 기다려 주시면 이제 저희 간호사님이 들어오세요 하게 되고요. 수면 내시경 하시는 분들은 저희 주사실에서 수면 내시경 하시기 위해서 그 정맥 주사로를 잡으시게 되고 장이 덜 움직이게 하시는 주사를 맞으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거 맞으신 후에 이제 저희 대장내시경 하는 침대에 누우시게 되는데, 누우실 때는 왼쪽이다. 누우실 때는 침대에 왼쪽을 보고 누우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대장이 주행하는 길이 이제 왼쪽을 통해서 가기 때문에 왼쪽을 보고 누우시게 되고요. 그런데 대장이 꼬불꼬불하고 굉장히 이렇게 늘어질 수가 있어서 간혹 저희가 하시다가 자세를 변경하거나 수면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천장 보고 누워주세요 하기도 합니다. 그럼 그때 그렇게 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준비가 되면 저희 의사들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수면을 하시는 분들은 수면약을 드리면 딱 주무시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요거 제가 대장 내시경 저희 실제로 쓰는 장비 가져왔습니다. 억대가 훨씬 넘어가는 아주 초고화질의 훌륭한 대장 내시경 장비입니다. 보시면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공공칠 가방 같은 데 들어있죠. 그만큼 저희가 아주 애지중지 특별히 갖고 왔습니다. 여기 보이는 요 부분이 내시경 기계와 본체를 연결해주는 그 연결 부위가 되고요. 요 부위가 손잡이 부분이라서 이 부분을 의사들이 이렇게 아래 위로 레버로 조절을 하면 여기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네, 그러면서 이 장 속에서 요거를 돌리기도 하고 움직이기도 하면서 대장 끝까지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이 버튼들이 또 요거는 또 기계랑 연결해서 물 나오는 버튼, 뭐 석션하는 버튼 이런 것들이 있고, 요 끝이 보시면 내시경 끝이 여기 카메라, 그 다음에 물 흡입할 수 있는 흡입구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아주 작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옥수수 씨, 포도 씨, 그 다음에 만두 같은 거 잡수시고 오시면 여기 걸리게 돼서 이 억대 장비를 수리를 해야 되는 가슴 아픈 일이 발생하니까 그거 잘 지켜주시고 내시경 잘 보는데도 아주 중요합니다. 두께는 지금 보시면 제 요 손가락 두께 정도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좀 굵습니다. 위내시경은 이거보다는 훨씬 얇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요 부분이 항문 끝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저희가 들어갈 때 아프시지 않게 그 윤활 젤리를 바르신 후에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길이는 요 대장내시경 장비에는 숏 스코프이 있고 롱 스코프이 있는데요. 이 스코프은 긴 스코프이에요. 그래서 간혹 환자분들 중에 장이 너무 길거나 장이 너무 출렁거려서 이 길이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 저희는 롱 스코프을 이용하기 때문에 끝까지 들어가지 못하는 일이 뭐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항문으로 넣어서 쭉 따라서 이제 내시경 진행하면서 보시게 되고, 요 모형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 항문에서부터 들어가서 이렇게 직장, 그리고 하행결장, 횡행결장, 상행결장에서 요 맹장 끝까지 가는 게 대장 내시경 진행 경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시경을 잘 끝나고 나면 환자분 끝났습니다 하고 회복실에 눕혀드리고, 수면 내시경 하신 분들은 이제 잘 깨시는지 지켜보시게 되고, 비수면 내시경 하신 분들은 가서 옷 갈아입으시고 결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저희 병원에서 대장 내시경 하실 때 거치는 과정도 설명해 드렸고요. 제가 생각하는 저희 병원의 장점은 검진식으로 많은 양을 소화하는 병원과는 달리 저희는 딱 정해지신 분들한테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관찰하면서 작은 용종이 있더라도 그날그날 다 절제를 해드리는 게 저희 병원의 원칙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요 억대를 훨씬 넘는 최고해상도 장비, 그리고 훌륭한 의료진, 저희 간호사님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서포트 잘 해주시니까 올해가 가기 전에 대장 내시경 하시러 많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